서울시 25개 자치구 가운데 고령화율 5위인 은평구. 지역에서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당당하게 역할할 수 있도록 의지처가 되어온 역촌노인복지관이 올해 개관 20주년을 맞았습니다. 복지관 초대 관장으로 20년간 지역 노인복지의 역사를 개척해온 성운 대종사는 불교 노인복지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부처님 마음이 모든 복지관에 깃들기를 서원했습니다. 배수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20살을 맞은 은평구립 역촌노인복지관에 축하의 노래와 환호가 울려 퍼집니다. 역촌노인복지관이 어제 역대 관장과 지역구 국회의원, 이용자 어르신과 함께 개관 20주년을 축하했습니다. 1994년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을 설립하며 불교 복지의 초석을 놓으며 저변 확대에 매진해온 삼천사 회주 성운 대종사. 2005년 은평군의 4개의 노인정을 하나로 통합해 역촌복지관을 열고 놀이와 여가를 넘어 교육과 새로운 삶을 설계하는 프로그램으로 지역 노인복지를 혁신했습니다.
즐거움도 매우 중요하지만은 교육기관 또 어르신들의 서로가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생활한다면은 앞으로 노인복지 발전에 크게 기여하겠다. 그래서 이런 곳에 불교가 함께 했으면 좋겠다.
은평구 노인복지를 견인하고 발전시켜온 성운 대종사의 20년 노력과 성과에 지역 기관에서도 관심과 축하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어르신들께서 내 안방 같다. 안방이라는 의미는 다 내려놓고 본인 쉼이 있는 곳이잖아요. 그렇듯 아마 역촌노인복지관이 그런 쉼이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역촌복지관 20주년을 진심 축하드리고요. 20년 후에 또 상을 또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 있으시죠?
역촌 노인복지관에서 노인이 아닌 지역의 어른으로 당당하게 역할할 수 있도록 삶을 바꿔온 어르신들에게도 감회가 남달랐습니다.
여기 오신 어르신도 나도 뭔가 목표를 가지고 도전하여 보십시오. 성심성의껏 열정적으로 지도해 주시는 강사 선생님께 무한한 찬사와 존경을 두 손 모아 드립니다.
성운 스님은 개관 20주년을 기해 부처님의 자비사상이 사회로 회향될 수 있도록 불교 노인복지를 더욱 강화할 계획이라며 종단적 고민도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노인 1,000만 명 시대입니다. 이 분야를 놓지 않고 불교가 정책적으로 전폭 지원해서.
올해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대한민국, 역촌 노인복지관을 비롯한 전국 노인복지관도 불교의 지속가능한 미래에 하나의 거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BTN 뉴스 배수열입니다.